오늘 제목은 예수의 진리에 의한 자유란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지난번에 삼십 절까지 보면서 삼십 절에 예수님께서는 유대인들을 향하여서 말하길 그들에게 믿음이 생겼다라고 말하면서 마쳤습니다. 예수님을 메시아로 믿고 하나님의 아들임을 믿게 되는 변화가 그들의 심령 가운데 생기게 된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 삼십일 절을 함께 보겠습니다. 우리 삼십일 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그럼 제자가 되고 아멘. 이제 믿음이 생긴 그들을 향하여 예수님께서는 뭐라고 하고 계신 겁니까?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으로 내 제자가 되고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들이 믿음이 있었고 믿음이 이제 생겼지만 그들을 향해서 예수님은 너희가 내 말에 거할 때야 너희의 나의 참된 제자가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전능하신 예수님은 유대인들에게 믿음이 생긴 것은 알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삼십 절에 너희에게 믿음이 생겼다라고 했지만 단 참된 믿음으로 예수님을 진정으로 따르는 사람들은 굉장히 적다는 사실도 알아차리게 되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들 예수님이 그들을 보면서 그들의 마음 가운데 믿음이 생긴 것을 알게 되었는데 그 믿음이 어떠한 마음인지 모르실 리가 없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예수님이 보기에 그들이 믿음은 생겼지만 여전히 진정으로 자신을 따르는 사람의 그 믿음을 가진 사람은 적다는 사실은 알게 되셨던 것입니다. 사실 그들 대부분은 예수님을 메시아로 믿기는 하지만 예수님을 정치적으로 생각하는 것이 더 컸습니다. 즉 어떤 것입니까? 자신들이 살아가는 삶의 자리에서 그 예수님을 통하여서 무언가 문제의 어떠한 삶에서의 여러 가지 우리가 해결하지 못하는 부분, 뭐 예를 들어서 가령 내 어려운 이런 문제들이 있어서 내가 이것만 해결되면 더 나은 삶을 살 수 있고, 또 내가 이 예수를 통하여서 이렇게 놀라운 표적과 이적을 보이시는 분을 통하여서 내가 이분을 통하여서 어떠한 괜찮은 자리를 하나 차지했으면 하는 그런 자신들의 욕심이 가득한 세속적 메시아로 생각하는 것이 더욱더 컸습니다. 즉 어떤 내 영적인 구원의 메시아, 나의 구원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라 내가 세속적인 부분에서 메시아로 믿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믿음이 생긴 그들에게 이제는 어떻게 하라라고 말씀하신 겁니까? 너희가 한 걸음 더 그 자리에서, 이제 믿음이 생긴 그 자리에서 한 걸음 더 앞으로 나와서 너희가 이제 진리의 말씀에 거하는 자만이 예수님의 참 제자가 될 수 있다라고 다시 한번 그들에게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말씀 안에 제대로 거하게 되면 어떻게 되는 것입니까? 삼십이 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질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삼십이 절의 말씀처럼 우리가 어떻게 된다? 참 예수님의 말씀 안에 제대로 잘 거하게 되면 우리가 진리를 똑바로 알게 될 것이고 그로 인하여서 우리가 어떻게 된다? 너희를 자유롭게 한다. 우리가 진정한 자유를 얻게 될 것을 교훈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진리를 그렇다면 알게 된다는 무엇입니까? 내가 믿음이 생기고 여러 가지를 있는데 예수님께서는 그들의 말하길 너희가 말씀 안에 거하여서 진리를 알게 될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그것은 바로 저, 무엇입니까? 그 예수님이 다시 한번 말하는, 예수님이 다시 한번 그들을 향하여서 요구하는 세속적인 목적에서 벗어나는 것입니다. 당시에 유대인들은 세속적인 메시아로 믿어 이 땅의 문제 해결만을, 자신들의 욕심만이 채워지기만을 원한다고 좀 전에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참으로 믿고 진리 안에 거하게 되면 이를 벗어나 정말 참된 제자가 되어서 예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과 동일한 권위를 가진 말씀으로 받아들여 인격적인 교류가 이루어지고 삶 속에서 그 교류를 통해서 어떻게 되는 겁니까? 예수님과 끊임없이 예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고 진리를 받아들이게 되는 것입니다. 그때 진정으로 영적인 눈이 열리게 되며 얼마나 진리와 멀리 떨어져 내가 그동안 얼마나 죄에 속해 살아왔는지, 하나님 보시기에 참된 그러한 믿음을 소유하지 못한 자로 살아왔는지를 깨닫게 되는 그러한 놀라운 일이 일어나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때 진정으로 영적인 눈이 열리게 되며 우리는 구원을 향하여서 이제 나가게 되며 그를 통해서 어떻게 된다라고 하는 겁니까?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우리가 진리를 함으로 죄에서 자유하게 되는 놀라운 역사가 우리에게 일어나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이 예수님이 유대인에게만 말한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도 똑같이 적용되는 부분임을 믿으시고 예수님의 말씀 안에 거하여 주님과 인격적인 만남을 통해 우리의 믿음의 삶 가운데서 죄에서 자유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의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한다는 말씀을 듣고 유대인들은 뭐라고 대답합니까? 우리 삼십삼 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예, 그들이 대답하되, 아멘. 예수님을 향하여서 우리는 아브라함의 자손으로 남의 종이 된 적이 없다라고 대답합니다. 그러면서 그들이 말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왜 우리가 그렇게 된 적이 없는데 왜 너 우리 보고 자유케 되어야 하느냐고 한편으로는 따지듯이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특히 아브라함의 자손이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여전히 하나님의 택하신 선민임을 드러내고 자부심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들에게 나 이제 종에서 벗어나서 너희가 진리 안에서 자유하게 되어야 한다라니까 그들은 발끈 벗어나서 우리는 아브라함의 자손으로서 절대 자손 어느 종이 된 것이 없고 또 아브라함의 자손으로서 우리는 하나님의 택하신 선민이자 놀라운 그런 족속인데 왜 당신이 우리에게 그렇게 말하고 있느냐라고 하는 겁니다. 당시에 이스라엘은 로마의 지배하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대제사장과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죽이고 싶어도 그러한 권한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식민지 상황이었어도 이와같이 내가 어디에 종이었던 적이 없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은 식민지 상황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어떻기 때문입니까? 로마의 시, 로마인들이 그들을 향하여서 종교의 자유는 허락해 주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자신들의 종교를 누릴 수 있는, 그러니까 자신들이 믿고자 하는 하나님을 다행히 여전히 믿을 수 있는 그러한 권리가 그들에게 있었는데, 그러나 그런 상황에서도 비록 로마의 식민지나 자신들의 중심만은 로마의 종노릇을 하는 것이 아닌 오직 하나님을 섬기고 있다라는 의미에서 이와 같이 말한 겁니다. 그들은 우리는 어떠한 로마의 식민지 안에 로마의 지배하에 있었지만 우리의 믿음과 중심은 여전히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믿고 있었고, 그렇게 우리는 어떻다? 우리는 아브라함의 그 후예로서 하나님의 선민되는 놀라운 그러한 자부심을 여전히 우리가 가지고 있다라고 말한 겁니다. 그러나 삼십사 절에 예수님은 이와 다른 대답을 하십니다. 삼십사 절도 함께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죄를 범하는 자마다 죄의 종이라. 아멘. 어떻다라고 하는 겁니까? 뭘 하는 자마다 모은 종이라고 하는 겁니까? 죄를 범하는 자마다 죄의 종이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죄의 종으로 살아가고 있음을 지적하신 겁니다. 진리 안에서 너희가 자유케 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너희가 죄 가운데 죄의 지배 아래 살고 있어서 그 죄의 종에서 벗어나기 위하여서 너희가 말씀으로 내가 하는 모든 말을 잘 가르쳐서 믿고 새겨들어서 어떻게 해야 된다? 죄의 종의 자리에서 너희는 벗어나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지적하신 겁니다. 왜냐하면 당시 유대인들이 믿는 신앙은 인본주의가 더 강했기 때문입니다. 인본주의는 무엇입니까? 인본주의의 반대말은 신본주의입니다. 하나님 중심으로 하나님의 그러한 뜻들을 최고로 여긴다라고 하는 것이지만 그들은 어땠습니까? 인본주의가 더 강했습니다. 자신들이 하는 말들, 자신들을 위하는 그러한 율법과 모든 것들을 변형시키고 자신들만을 위하는 그러한 것으로서 하나님을 향한 그 신앙을 교묘히 이용하는 것들이 강했습니다.
종교 지도들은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율법을 자신들의 편의대로 뜯어고쳐 율법의 진정한 하나님의 뜻을 가르쳐야 되는 역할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당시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러한 진정한 하나님의 뜻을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편의대로 뜯어고친 율법을 가르치기에 바빴습니다. 그 결과는 어땠겠습니까? 당시에 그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은 없었고 위선적이며 형식적인 종교 생활과 헌금을 중시하는 일들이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이웃을 사랑해야 되고 똑같은 그러한 하나님의 안에 있는 자들로서 서로 아끼고 온전한 믿음을 향하여서 나아가는 자들이었지만 그것이 아니라 자신이 만든 율법을 통하여서 그들을 정죄하고 비판하고 자신들이 만든 율법의 기준에 맞지 않으면 그들에게 나무라는 그러한 풍조가 만연해 있었던 그러한 믿음의 삶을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이와 같이 그들이 얼마나 하나님의 뜻이 아닌 죄의 지배를 받고 있었는지 예수님이 어떻게 하고자 했던 겁니까? 너희가 깨달아야 한다. 너희가 그것을 알아야 하는 것이지 너희가 뭐 이스라엘 선민이었다 그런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너희가 하루빨리 속히 죄의 종에서 벗어나 죄의 지배를 벗어나 나의 그러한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로 받아들여 나를 온전히 믿는 그러한 놀라운 변화를 너희가 받아들여야 한다라고 예수님께서는 말해주고 있는 겁니다. 이어서 예수님은 하나님의 선민이요 아브라함의 자손이란 확신을 가지고 있는 유대인들에게 삼십오 절에 뭐라고 말한 겁니까? 죄의 종이기에 하나님의 집에 거하지 못한다라고 하십니다. 종이란 무엇입니까? 여러분, 종이란 자기가 섬기는 주인에게 속하여 있습니다. 주인이 하는 것을 그대로 해야 되기 때문에 그들의 주인의 명령을 그대로 받아들여서 살아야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기에 그들에게 자유가 있습니까? 어떤 권리가 있습니까? 그들이 어떠한 그들의 명분을 내세울 수 있습니까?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냥 그는 종은 주인의 지시에 따라서 순순히 살아가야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를 거역하게 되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삼십일 오 절의 말씀처럼 주인이 집에서 나가라고 하면 그대로 나가서 거렁뱅이 신세가 되어야 하는 것이 종의 그러한 신분이 아니겠습니까? 하지만 삼십오 절에 말하는 것처럼 종은 그렇게 권리가 없기에 내침을 받을 수도 있고 집에 영원히 거하지 못할 수 있지만 아들은 어떻다라고 하는 겁니까? 아들은 영원히 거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말하기는 내가 아들이기 때문에 나는 하나님의 그 나라에 하나님의 집에 영원히 거할 수 있지만 너희는 어떻게 했다? 너희는 실상 그러한 지분이나 어떠한 권리 일절도 받은 것이 없기 때문에 죄의 종의 자리에 있는 너희는 언제든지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주인께서 내치고 하나님께서 나가라고 한다면 나아가야 된다. 그 집에서 나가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하지만 유대인들은 실상 하나님의 전에 대해서 이처럼 어떤 권리나 지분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우리 역시 어떤 겁니까? 아무 권리가 없기에 매한가지 사실 어떤 겁니까? 이 말씀이 그들 유대인들에게나 우리에게나 똑같은 것입니다. 하지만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에 보면 이와 같이 말씀하셨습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라고 말씀하시지 않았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영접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이름을 믿는 자들의 대열에 합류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 이들은 누구나 어떤 겁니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여러분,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독생자들로서 하나님의 자녀되는 권세를 누리는 분이 예수님뿐이었는데 예수님을 영접하게 되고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은 어떻게 된다? 예수님과 똑같은 권세를, 똑같은 지위를 받게 되어서 그 집 가운데 종의 신분이 아니라 자녀의 신분으로 영원히 거할 수 있게 되리라고 하는 것입니다. 동시에 삼십육 절과 같이 어떻게 된 겁니까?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에게 죄의 종에서 벗어나 자녀가 되는 은혜를 입고 죄의 종이란 신분에서 벗어나 그때야 어떻게 된다라고 하는 겁니까? 너희가 참으로 자유하리라. 너희가 참으로 자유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를 죄에서 자유케 하시고 구원하실 분은 누구이십니까? 오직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음을 믿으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를 죄에서 해방시키시고 하나님의 자녀라는 특권을 주실 분은 우리를 대신하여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고 대속 없는 그러한 은혜로서 우리를 죄에서 건져내서 생명으로 인도하신 예수 그리스도 뿐이십니다. 그런데 만약 이 예수님이 하신 진리의 말씀을 깨닫지 못하면 우리도 어떤 것입니까? 오늘 말씀에 나왔던 유대인들의 반응처럼 똑같은 실수를 하고 있을 뿐인 겁니다. 예수님을 믿습니다. 예수님을 향하여서, 하나님을 향하여서 믿음이 있다라고 하지만 예수님이 말한 것처럼 그 믿음은 단지 어떠한 잠깐의 일편적인 것뿐이지 예수님이 원하시는 정도의 하나님의 나라에 하나님의 자녀에 되는 그러한 권세를 주리는 그러한 실수, 그러한 권세와 권리를 얻게 되는 것이 아니라 유대인들과 똑같이 나는 여전히 하나님의 선민으로서 아브라함의 자손으로서 예수 그리스도가 중요하지 않고 내가 아브라함, 내가 믿는 아브라함이 더 중요하고 그들의 지도자였던 모세가 더 중요하다고 여기는 말도 안 되는 실수를 하게 될 뿐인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 생각해 봅시다. 아브라함도 그렇고 모세도 그렇고 다 어떻게 됐습니까? 하나님이 그들을 쓰시고자 할 때 하나님이 그들에게 능력을 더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그들을 사용하신 것이 진리 아니겠습니까? 그것이 구약 성경에서 기록되어진 모세의 업적이며 아브라함의 업적이지 않습니까? 그들도 가만히 보면 결국에는 무엇이었습니까? 하나님을 향한 온전한 믿음을 가진 사람 아니었겠습니까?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대로 순종하고 하나님이 이렇게 하라라고 하면 그렇게 하고 하나님이 그렇게 하지 말라 그러면 하지 말는 놀라운 믿음을 소유한 자들이었습니다. 그들도 결국에는 종들밖에 되지 않으나 그러한 놀라운 믿음을 보여줌으로 어떻게 된 것입니까? 하나님께 인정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누렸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을 정리합니다. 말씀에 순종하며 그 안에 있는 주님의 진리를 깨닫고 예수님의 진리의 확신을 가지고 굳게 잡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진정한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이 세상 가운데서 믿음의 자유를 통하여 구원의 자유를 얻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진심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귀한 말씀을 나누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우리가 오늘 다시 한번 깨닫사오니 예수님을 통하여서 그 하신 진리와 하신 말씀들을 통하여서 우리가 진정한 죄에서 자유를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우리가 고백하며 나아갑니다. 예수님만이 나의 구주요, 나의 그리스도요, 나의 메시아가 되십니다. 오직 예수를 통하여서 우리가 죄에서 벗어나 구원받을 수 있음을 믿어 의심치 않사오니 아버지, 우리의 그러한 강력한 마음을 우리 가운데 거하게 하여 주시고 그 마음을 위하여서 충만한 은혜를 성령께서 허락하여 주셔서 성령과 동행함으로 말미암아 주님 부르시는 그날까지, 내 영혼이 주님 앞에 가는 그날까지 예수의 진리를 믿으면서 그것을 놓치지 않아서 온전히 죄 가운데서 벗어나는 자유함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